서류는 통과하는데 면접에서만 계속 떨어지시나요? 원인은 바로 여러분의 에 있습니다.
또 떨어졌어요, 이번엔. 정말 잘 본 것 같았는데.
서류는 그래도 통과하는데 면접에서만 떨어져요.
면접장에서 벌어지는 모든 대화는 여러분이 쓴 자소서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 잘못된 자소서를 가지고 아무리 열심히 면접 준비를 해봐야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 취업 포털에서 인사 담당자 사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오십오 점 구 퍼센트는 자소서를 면접 참고 자료로 활용하고 구십 퍼센트는 자소서 내용 중 직무 경험을 가장 중요하게 평가한다고 해요.
아. 아.
면접에서 자소서는 질문지가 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자소서를 작성하느냐에 따라 질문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실제 면접 현장에서 벌어진 일들을 함께 살펴보실까요? 추상적 표현의 함정,
팀 프로젝트에서 리더십을 발휘하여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의 리더십을 발휘하셨나요?
전체적으로 팀을 이끌어 갔습니다.
팀원 간 의견 충돌이 있었을 때는 어떻게 조율하셨나요?
아, 의견 충돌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수치화되지 않은 성과의 맹점.
마케팅 캠페인을 기획하여 매출 증대에 기여했습니다.
매출이 구체적으로 얼마나 증가했나요?
정확한 수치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
성과 측정은 어떤 방식으로 하셨나요?
팀장님께서 매출이 많이 올랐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지원자의 답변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기여했다고 하는데 측정 방식도 모르고 수치도 모르네.
과장된 경험의 치명적 결과.
고객 클레임 처리 시스템을 개선하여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시스템 개선에서 본인의 구체적인 역할은 무엇이었나요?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역할을 구체적으로 묻자 추상적으로 답하는군. 실질적 경험이 부족한 것 같아.
이제 좀 보이시나요? 면접에서 떨어지는 진짜 이유. 자소서를 전략적으로 쓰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연습해도 면접에서 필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까지 보시고 이해하셨다면 여러분은 면접 합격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합격 가능성을 더 높여줄 면접을 위한 전략적 자소서 작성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대로만 준비하시면 면접은 합격입니다. 첫 번째, 경험의 구체적 스토리화. 여기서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팩트 기법을 활용하고, 두 번째, 수치화합니다. 세 번째, 과정을 디테일하게 작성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맡은 역할과 과제가 무엇이었는지, 또 어떻게 행동했는지, 어떤 변화를 만들었는지, 이 행동과 역량이 그래서 지원하는 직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작성하시고, 그 중에서 수치화할 수 있는 것들을 매출의 삼십 퍼센트 향상, 처리 시간 오십 퍼센트 단축, 만족도 사 점 이 점에서 사 점 칠로 상승, 이런 식으로 수치화해 주세요.
그리고 어려움을 극복했던 과정들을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세요. 두 번째, 기업별 맞춤형 키워드를 활용합니다. 도전정신, 혁신적 사고, 글로벌 마인드, 정직, 신뢰, 고객가치 창출, 창의적인 문제 해결, 실행력, 고객지향, 협업 능력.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키워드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 속에 자연스럽게 녹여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창조적이다, 도전 정신이 있다고 말하지 않아도 내 경험 스토리를 읽으면 이 친구 도전 정신이 있는데? 라고 느껴지게 말이죠. 세 번째, 자소서와 면접을 연결해 주세요. 각 문단마다 면접관이 더 궁금해할 만한 요소를 배치합니다. 예를 들어 자소서에 삼 개월 만에 팀 매출을 이십 퍼센트 끌어올렸습니다 라고 썼다면 면접관은 무엇이 궁금할까요?
어떻게 이십 퍼센트를 달성했는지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하네.
깊이 있는 후속 질문을 유도하는 훅 포인트를 설치하세요. 훅 포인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훅을 활용해서 지원 동기 작성하시는 방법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실 서류 합격하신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결국 면접에 합격하고 취업을 위해서 자소서를 준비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면접에서 아쉬운 결과 얻으신 분들, 오늘부터 자소서 점검부터 다시 시작해보세요. 저는 예전에 자소서 쓰는 시간이 제일 아까웠거든요. 그냥 이 시간에 나를 뽑아주면 얘 잘할 수 있는데 왜 이런 불필요한 글쓰기로 사람을 평가하려고 하지? 생각했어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그 시간은 나를 돌아보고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생각하며 성찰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치지 마시고 진로 나레이션과 함께 취업 준비해서 꼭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소서 작성하기 진짜 힘들다, 면접에서 계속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사이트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자소서 작성부터 면접 연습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가입하고 카톡 플러스 친구까지 가입하시면 육 포인트까지 드리고요. 여섯 개 문항 작성해 보실 수 있어요. 기업과 직무, 산업과 나의 스토리를 잘 버무려서 자소서 가이드라인을 완벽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기서부터 고치는 건 너무 쉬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도움되는 정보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진로 나레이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